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더 섭이입니다. 제가 오늘 여수로 휴가를 와가지고 이제 숙소에서 컴퓨터로 구독자분들이 정모 지원해준 거를 이렇게 명단 종합해서 이 중에서 세 분을 뽑아가지고 지금 사다리를 돌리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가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어, 십팔 시 이전은 사 인까지, 그 이후에는 이 인까지만 모임이 가능하다고 해서 삼 인을 지금 사다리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를 지금 타볼게요. 네, 결과를 보면은 네, 지원하신 분들은, 어, 본인 이름 아시니까 제가 번호로, 어, 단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차땡명님, 그리고 김땡균님, 그리고 김땡균님 이렇게 세 명 이렇게 당첨되셨고요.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아쉽게 이번엔 안 됐지만 다음에는 꼭 이렇게 코로나가 좀 종식돼서 같이 모여가지고 정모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분들은 따로 단톡을 만들어서, 어, 못해도 내일 안으로는 어디에서 모이고 장소 같은 거 다, 어, 단톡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